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2장입니다. 전도서 2장 1절부터 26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947면쯤에 있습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2장 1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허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생인의 노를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인 것이니라. 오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유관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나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벌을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전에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참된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던져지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 가운데 하나는 바로 참된 만족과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가에 대한 해답을 우리는 늘 찾곤 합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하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돈을 쫓고 때로는 명예를 구하며 때로는 지식을 쌓고 때로는 쾌락에 탐닉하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만 가지면 행복할 거야 라는 기대를 품고 인생의 모든 전반부를 혹은 평생을 그것을 위해 달려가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어제 전도서 1장을 통해 솔로몬 왕의 깊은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탄식했습니다.
솔로몬의 탄식은 단지 개인적인 푸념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부유하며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그 모든 것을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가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고 고백했고 자연의 반복적인 순환 속에서 인간의 유한함을 절감했습니다. 심지어 뛰어난 지혜조차도 더 큰 번뇌를 가져올 뿐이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전도서 2장은 솔로몬이 왜 그렇게 처절한 헛됨의 결론에 도달했는지, 그가 직접 인생의 여정을 통해 얻은 결과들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세상이 제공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하고 탐구했던 인물입니다. 부와 권력, 쾌락과 명예, 그리고 학문적인 지혜에 이르기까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영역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 모든 것을 누렸던 인물이 솔로몬입니다. 과연 그 모든 것을 경험했던 솔로몬은 참된 만족을 찾았는지, 아니면 여전히 헛되다라는 고백을 반복하게 될런지. 전도서 2장은 인간이 추구하는 쾌락과 물질 그리고 지혜가 왜 결국 허무로 귀결됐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동시에 그 모든 헛됨 속에서 참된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깨달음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바로 쾌락과 물질의 허무함입니다. 쾌락과 물질의 허무함. 자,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바로 첫 번째는 쾌락과 물질입니다. 자, 솔로몬의 통치 시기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성했던 때입니다. 다윗 왕이 이룩한 그 기반 위에 막대한 부와 권력을 소유하였고 주변 국가들로부터 조공을 받고 활발한 무역을 통해 엄청난 재산을 축적했던 그때입니다. 전 세계적인 상업의 중심지였던 에시온게벨 항구를 개발했고 금과 은을 돌처럼 흔하게 만들었다는 기록도 열왕기상 10장 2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부가 얼마나 막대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자신을 위한 거대한 왕궁 건축은 그의 부와 당대 최고 수준의 건축 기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교적인 목적으로 수많은 아내와 첩을 두었습니다. 당시 근동의 문화 속에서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쾌락과 사치를 누리는 데는 아무런 제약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솔로몬은 세상적인 행복의 기준이 되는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었던 유일무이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솔로몬이 먼저 쾌락에서 행복을 찾으려 합니다. 자, 1절에 기록하기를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기록합니다. 자, 단순한 즐김을 넘어 삶의 진정한 유익이 쾌락에 있는지 그러한지 아니한지를 실험합니다. 하지만 결론은 헛되다입니다. 자, 2절에 보더라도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기록합니다. 그는 웃음을 미친 것 같다 평가하고 쾌락은 무익하다 말합니다. 단순히 술을 마시며 즐기는 것을 넘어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지혜를 다스리는 것이 가능한지, 즉 쾌락을 추구하면서도 이성적으로 지혜로운 삶을 유지할 수 있는지 시험하기까지 합니다. 이는 쾌락이 주는 일시적인 자극 뒤에 찾아오는 아주 근원적인 공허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쾌락만으로는 결코 채워줄 수 없는 우리의 갈증을 가지고 있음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는 위대한 사업과 물질적인 부를 통해 만족을 얻으려 했습니다. 4절부터 5절에 보면 거대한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에덴 동산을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동산과 과원을 만듭니다. 또한 그 땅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 물을 저장하는 거대한 못들을 팝니다. 이는 당대 최고의 기술과 막대한 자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또한 많은 남녀 종들을 사고 집에서 종들을 기르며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많은 수의 소와 양떼를 소유합니다. 임금과 왕들이 소유했던 보배로운 것들, 즉 진귀한 보석과 예술품들을 모았고 노래하는 남녀들과 사람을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습니다. 자, 이것이 4절부터 8절에 기록된 솔로몬이 부와 물질적인 부를 사업을 통해 얻으려 했던 만족이었습니다. 자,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이루고 나서 자부심을 가질 만했습니다. 자, 그래서 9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어떤 왕보다 큰 부와 지혜를 가졌고 원하는 모든 것을 얻었다고 선언합니다. 자, 10절에도 보면 자신의 모든 욕망을 충족시켰고 이로 인해 일시적인 기쁨과 성취감을 누렸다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의 끝이 무엇인가? 11절은 솔로몬의 최종적인 결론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말씀합니다. 자신이 이룬 모든 위대한 성취가 결국 헛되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평가합니다. 자, 여기서 바람을 잡는 것, 전도서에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허무하고 무익한 노력을 상징하죠. 아무리 노력해도 시간을 들여도 막대한 재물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물질적인 풍요, 쾌락은 일시적인 만족을 줄 뿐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채워주지 못하고 있음을 솔로몬은 자신의 삶으로 증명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쾌락도 어떤 물질도 우리의 영원한 갈증을 채워줄 수 없다는 그 냉철한 현실을 솔로몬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 부디 우리 역시도 잘못된 선택에 따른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거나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길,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하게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지혜의 한계입니다. 지혜의 한계. 자, 솔로몬은 쾌락과 물질의 허무함을 경험한 후에 지혜를 탐구합니다. 12절에 보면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라고 말합니다. 지혜와 어리석음의 본질을 이제 다시 한번 파고드는데, 자, 그는 분명히 지혜가 우매함보다 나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13절에 보더라도 지혜가 삶의 방향을 밝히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14절에 보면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로운 자, 신중하고 통찰력이 있고 앞을 내다보고 분별력을 가진 자입니다. 자, 우매한 자는 어둠 속에 다닌다. 어리석고 분별력이 없어 길을 잃고 헤맴을 의미합니다. 자, 겉으로 보기에는 지혜로운 삶이 분명히 더 낫습니다. 분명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살아가게 돕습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은 이 지혜마저도 결국에는 한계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14절 하반절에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지혜로운 자든 우매한 자든 결국 죽음이라는 공통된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죽음 앞에서는 지혜도 어리석음도 무의미해진다는 처절한 깨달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더라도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자, 심지어 지혜로운 자의 수고와 성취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은 절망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삶 자체에 대한 깊은 회의감을 갖게 되지요. 자, 17절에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말합니다. 단순히 미워하다, 싫어하다는 것을 넘어 삶에 대한 깊은 절망감 그리고 고통스러운 번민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혜롭게 살아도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다는 깨달음을 솔로몬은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우리 역시도 아무리 출중한 지혜를 소유한다 할지라도 자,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진 한계가 있습니다. 유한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임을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되돌아보시며 지혜를 더욱더 간절히 구하고 우리의 한계를 더욱더 인정하며 겸손히 엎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수고와 노력의 헛됨입니다. 수고와 노력의 헛됨. 자, 오늘 솔로몬의 그 모든 삶의 여정과 그리고 그가 했던 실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는 세 번째는 바로 수고와 노력의 헛됨입니다. 자, 첫째로는 쾌락과 물질의 허무함이었고, 두 번째는 그 지혜가 가진 한계를 또한 이야기했다면, 자, 마지막으로는 자신이 일생 동안 기울인 모든 수고와 노력, 그리고 그 결과로 얻은 모든 재산과 성취조차도 결국 헛되다 고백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18절 이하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자, 솔로몬은 자신이 애써 쌓아올린 모든 것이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심지어 어리석은 후대에게 아무렇게나 사용될 수 있다는 사실에 또한 절망감을 느낍니다. 자신이 아무리 지혜롭게 수고하고 노력해도 그 결과는 결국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손에 달려있다는 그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세상의 부조리함을 다시 한번 불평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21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말씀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그 열매를 온전히 누릴 수 없다는 그 세상의 불공평하고 모순된 현실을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생의 모든 수고가 한낱 고통과 슬픔으로 귀결되고 밤에도 마음이 쉬지 못하는 번민에 시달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극심한 허무, 절망 속에서 솔로몬은 비로소 진정한 만족의 실마리를 발견합니다. 자, 그는 인생에서 먹고 마시며 자기 수고를 즐거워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라고 24절에 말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것이 단순한 쾌락이나 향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이어지는 24절 하반절에 진정한 만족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4절 하반절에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말씀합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모든 것들 바로 오늘 이 말씀을 위해서 존재하는데, 자, 이 구절은 전도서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긴 말씀입니다. 자, 솔로몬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한 후에 진정한 즐거움과 만족은 인간의 노력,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서 2장을 통해 솔로몬은 세상이 줄 수 있는 모든 것, 쾌락, 물질, 지혜를 극한까지 추구했지만 그 모든 것이 결국 헛되고 헛되다는 처절한 고백에 이르게 됩니다. 그의 경험은 인간의 노력과 세상적인 성공이 결코 삶의 근본적인 것을 채워주지 못하고 해소해주지 못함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추구할수록 더 깊은 공허와 번뇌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해 아래 인간이 가진 한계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솔로몬의 결론은 바로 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헛된 줄 알았을 때 비로소 참된 만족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는 진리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의 삶도 솔로몬처럼 세상적인 쾌락과 성공, 지혜를 쫓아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진 않은지, 혹시 혹여나 그 과정에서 알 수 없는 공허함과 허무함을 경험하고 있진 않은지, 헛된 것을 쫓아 인생을 낭비하고 있진 않은지, 영원하고 참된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수고는 의미를 찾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은 참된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 참된 만족을 발견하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솔로몬 왕이 가졌던 깊은 그 좌절감과 절망, 그러나 그 이면에 또한 깨닫게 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셔야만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헛된 곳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지 않기를, 헛된 것을 쫓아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를, 우리 삶을 더욱더 가치 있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도우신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해 아래 헛된 것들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고 참된 만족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